예진차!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기풍입니다. 오늘은 노래방을 한번 가볼 건데요. 노래방에 또 혼자 가면 그렇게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가가지고 미녀분 사기로 꼬셔가지고 같이 한번 노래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요게 바로 홍삼입니다. 원기회복, 면역력에 참 좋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야흐로 곧 있으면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옵니다. 사랑하는 가족분들, 사랑하는 지인분들께 선물 뭐 할지 고민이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가시면 이 홍삼을 아주 아주 저렴한 가격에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딱 구월 이일까지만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 홍삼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분들께 홍삼을 선물하세요. Welcome to the J-Dragon Show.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정말 딱 봐도 제가 백팔십이기 때문에 이 미터가 넘으시는 여자분, 좀 딱 봐도 직업이 그 모델이신가요?
아, 아, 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음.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엄예진입니다.
아, 엄예진 모델님. 사실상 여러분 이런, 와, 이렇게 또 날씬한 몸매. 와, 이거 딱 봐도 구중신이야.
아, 부끄러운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 구중신 몸매. 이제 간단하게 컨텐츠 설명을 좀 드리면은, 저는 제이드래곤이라고 하고요.
네. 어,
그 호빗의 여정이라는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호빗이 여행을 떠나는 거고요. 근데 그냥 여행이 아니고요. 그냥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에 보면 이제 미션 용지가 많죠. 시민분들이 뽑아주시는 걸 제가 그대로 실행을 하는, 공교롭게도 오늘 열 번째 마지막 미션입니다.
아, 아, 그래요?
왜 정말 이 컨텐츠 한 세 달 정도 진행한 것 같아요. 한 육, 칠, 팔, 어, 세 달 정도 진행, 유월부터 했으니까. 제작비만, 어, 한 삼백만 원 정도. 대한민국 넘버원 여행사 하나투어에서 예, 지원을 예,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오늘 여기 강남이지 않습니까?
네.
어저께까지 전주에 있었습니다. 왜냐? 저번 미션이 전주에 가가지고 그 비빔밥을 먹고 와라.
아,
제가 저기 통일전망대까지도 갔다 왔습니다. 진짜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
어, 그렇네요.
예, 예, 진짜 노주작이기 때문에. 혹시 평소에 이 금손이세요? 아니면 똥손이세요?
아, 좀 똥손인 편입니다.
똥손! 아, my God. 안 돼요, 안 돼요.
가위바위보를 진짜 못하거든요.
아, 한번 가요. 가위바위보. 어? 똥손 맞는데?
네.
혹시 실례한다면 잠시만 손을. 아, 아, 똥냄새는 안 나는데, 예, 똥손. 하지만 바꿀 수는 없습니다. 왜냐? 저는 노주작이기 때문에 똥손이든 금손이든 무조건 미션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하, 부담 갖지 마세요.
부담스럽네. 아,
열 번째 퀘스트 엄예진 모델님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뽑아주세요. 자, 뽑아줘. 자, 제발. 자, 뽑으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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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 자, 뽑았습니다. 높은 곳에서 뽑으니까 기운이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이쪽 공기는 어떻게 좀 괜찮나요? 저는 여기 공기가 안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어, 여기 좀 나쁘지 않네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과연 어떤 걸 뽑았을 것인지 제이드래곤쇼 호빗의 여정 마지막 미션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제발.
에?
에?
에, 뭔데요? 왜, 왜? 뭐야? 이거 뽑은 사람이야! <laughs> 야! 이거 뽑은 사람이랑 코도왕이 여러분! 금손이시네, 금손!
아니에요, 똥손인 것 같아요.
예진씨! 어이, 반갑습니다. 아, 금손이에요. 와, 방금 금, 황금을 제가 만든 겁니다. 와, 아, 너무 감사하고. 아, 근데, 잠시만, 잠시만, 근데, 잠시만.
네.
아, 근데 죄송한데, 혹시, 뭐, 시간이 좀 괜찮으세요? 왜냐면 코너 이거 오래 안 걸리거든요. 근데, 왜냐면 뭐, 너무 바쁘시면 어쩔 수 없는데, 아홉 번을 진짜 완전 찐으로 했기 때문에, 혹시 뭐, 자, 잠깐 혹시,
아, 아, 어, 뭐 해야죠.
그, 저, 와, 정말!
친구를 위해서라도.
와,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거 뽑아주시고, 이렇게 또 자기 시간 내서 코너까지 가주신다면 모델 엄예진 씨 인스타 하십니까?
네.
인스타에다가 엄예진을 <laughs> 검색해 주셔가지고 여러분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요. 엄예진 씨와 코인 노래방 가면서 제이드래곤의 호빗의 여정 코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노래를 어떻게 자주 부르세요?
어, 좋아요. 오늘도 사실 가려고는 했었어요.
아, 아 진짜로요? 와. 예진짱! 예진 예진 예진짱! 예진 예진 예진짱! 이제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잘했어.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저 솔직히 견디기 어려워. 아, 제이드래곤의 호빗의 여정 길고 길었던 몇 번, 열 번째 미션 우리 모델 예진 씨와 더불어 끝났고요.
네. 아, 네. 음. 네. 네.
자, 마지막 여기는 미션지 다 찢으면서 길고 길었던 호빗의 여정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혹시 마지막 확인 한번 해보실래요?
에, 에.
네, 뭐가 뭐뭐 있는지. 예, 예.
이거 이거 제가 뽑았던 건데?
어, 그거 뽑았던 거예요? 그럼 딴 거, 딴 거. 어.
아! 아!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아, 다 이거네. 아, 이게 뭐야? 아니.
자, 장기풍의 몰래카메라.
아.
강남에서 사기쳐가지고 미녀분이랑 노래방 오기 대성공.
아. 아, 정말.
예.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아, 정말요?
네.
뭐 기분 상하셨다거나 뭐, 아, 전혀.
어, 아니요, 전혀.
아, 재밌으시고요.
재밌었어요, 저는. 시간만 더 됐으면 더 놀다가 세 명 남았잖아요.
아, 정말요?
<laughs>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